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 말을 할 때에, 말을 내뱉을 때에 항상 책임이 반드시 따른다라고 합니다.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이 빠지면 그것은 변명이 됩니다. 조선시대에 정조시대 때에 홍길주라고 하는 문장가가 있습니다. 자, 이분이 수요방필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변명과 핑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일을 하다가 잘못이나 실수를 저지르면 자신이 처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면서 이런저런 말로 변명을 한다. 죄의 무게로 따진다면 구차한 변명은 잘못을 저지른 것보다 죄악이 배나 더 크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꼬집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저지르면 그것을 감추려고 변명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구차한 변명은 오히려 죄를 저지른 것보다 더 크다, 더 안 좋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베스도 총독입니다. 이 베스도 총독에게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베스도 총독은 그들에게 바울에 대해서 자문을 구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문을 구할 때에 어떤 사람에게 자문을 구합니까? 사리 분별이 바른 사람, 그리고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자문을 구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요, 이 베스도가 자문을 구했던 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누구냐면 사실 오빠와 여동생의 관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 남매끼리 서로 근친상간한 불륜 관계라고 합니다. 자, 물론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만 만천하에 불륜이 알려질 정도로 자기 삶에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자문을 구한다? 이런 게 이게 참 옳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변명하는 자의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변명하는 자는요, 옳고 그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변명하는 자는 그저 자신의 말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거죠.
예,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하는 이 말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요. 그래서 변명하는 사람이나 불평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하고 같이 있는 걸 좋아하냐면 똑같이 변명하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기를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자기의 잘못이 드러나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불평하는 사람은 불평하는 사람끼리 모이고, 예, 변명하는 사람은 변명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서로 이렇게 떠들기를 좋아하죠. 자, 두 번째 16절을 보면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자, 베스도는요, 자신이 로마법에 따라서 정확하게 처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 그러나 사실 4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해요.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라고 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베스도는 이 먼저 말해서 로마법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자기가 로마법에 따라서 바울을 잘 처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변명하는 자의 두 번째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뭐냐면 자신이 한 일 중에 잘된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과장하고 그것을 강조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야 자신이 잘한 것을 강조를 해야 자신의 잘못이 가리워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변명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 조그만 거 잘한 것이 있으면 그걸 막 이렇게 과장하고 그것을 강조를 합니다. 자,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보면 21절을 보면요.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가이사에게 상소하겠다고 호소했지 베스도에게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달라 이렇게 호소하지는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베스도가 아그립바 왕에게 얘기를 할 때는 저 바울이 자기를 지켜달라고 나한테 호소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없는 얘기를 지어내고 있어요. 자, 여기서 변명하는 자의 세 번째 특징이 나타납니다. 자, 뭐냐면 변명하는 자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그 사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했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를 해요. 자, 그래야 또 일이 잘못돼도 자기가 잘못한 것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인 거죠.
자, 여러분, 우리는 베스도를 통해서요, 변명하는 자의 특징 세 가지를 지금 보았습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첫 번째, 변명하는 자는 자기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해 줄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자기하고 똑같이 변명하는 사람, 자기하고 똑같이 불평하는 사람을 찾아요. 그래서 자기의 죄를, 자기의 잘못을 가리우는 거죠. 자, 또 두 번째, 변명하는 자는 자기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자신이 한 일 중에 잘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과장하고 강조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변명하는 자는 자기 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당연한 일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됐다라는 식으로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처음에 언급했던 홍길주의 말처럼 이 같은 변명은 어떤 일부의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못했을 때 그것을 가리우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변명을 하게 되어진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들이나 어떤 잘못, 어떤 실수를 하게 되어지면 변명을 하게 되어진다는 얘기예요. 예, 모든 사람들이요. 자, 왜 그럴까요? 왜 변명을 할까요? 예, 바로 일신의 안위. 예, 자기의 그 안위를 위해서 사람들은 변명을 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사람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키려 하는 그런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스스로 지키려고 책임을 남들에게 떠넘기려고 하면서 이런 변명, 저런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베스도와 같이 사람들은 책임을 남들에게 떠넘기려고 하지만요, 바울은 어때요? 예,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베스도 같이 모든 사람들은 자꾸만 책임을 떠넘기려고 하지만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19절에 한번 보십시오. 19절에 보면 베스도가 이렇게 또 말해요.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베스도는 바울이 주장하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베스도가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바울이 이전에 유대인들 앞에서 증언할 때에도 또 벨릭스 총독 앞에서 증언할 때에도 또 베스도 총독 앞에서도 똑같이 일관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예, 일관적으로. 내가 이렇게 재판을 받는 이유는 예수가 다시 살아난 것에 대한 그 부활에 대해서 말한 것뿐이다 라고 하는, 예, 그 이야기를 일관성 있게 자기가 그 말 때문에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바울은 끊임없이 일관적으로 누구 앞에 있든지 간에 일관적으로 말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자신의 일신의 안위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진리, 자기가 믿고 있는 그 진리, 그 진리를 그대로 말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2절을 또 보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아그립바 왕이 그 베스도의 그 변명을 다 듣고 나서요, 무슨 생각을 하게 되어지냐면 나도 바울의 그 복음을 듣고 싶다, 이런 말을 해요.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자, 왜냐하면 바울이 하도 일관된 말을 하니까, 예, 한 가지의 말만 하니까 아그립바조차도 그의 말에 무슨 무슨 특별한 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일관된 말, 어떤 상황이 바뀌더라도 환경이 바뀌더라도 똑같은 말을 일관적으로 하게 되어질 때에, 예, 그 안에 야, 들을 가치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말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 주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환경에 따라, 상황에 따라 이 말하고 저 말하고 이렇게 변명하는 그런 사람들의 말은 어떻게 들립니까? 신뢰가 떨어지죠. 그죠? 신뢰가 떨어져요. 아, 저 사람 말은 들어볼 가치가 없어. 예, 이렇습니다. 자, 그런데 상황이 바뀌어도 환경이 바뀌어도 똑같은 말을 일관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들을 가치가 있다라는 하는 그런 신뢰가 가게 되어지죠. 바로 바울이 그랬다는 얘기예요. 이 베스도는 상황에 따라서 막 변명을 하고, 예, 우리 사람들, 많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데 바울은 전혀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그립바 왕조차도 야, 그 사람 말에는 뭔가 있다. 뭔가 들을 만한 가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어져서 이 아그립바 왕조차도 나도 그 사람의 말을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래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본능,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키려고 하는 그런 본능으로 인해서 자기가 실수를 했거나 잘못을 했거나 라고 하면 뭔가 변명을 해가지고 자기의 잘못을, 실수를 가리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유독 이 바울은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하지 않아요. 지키려고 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그 입에서 진리를 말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어떻게 바울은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본을 보여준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그리스도인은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키는 자가 아닌 거죠. 그리스도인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키는 자가 아니에요. 자, 어떤 자입니까? 그러면 여호수아서 1장 9절 말씀을 우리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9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래요. 걱정하지 말래요. 담대하래요. 왜요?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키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지켜주는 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자. 스스로 지킬 필요가 없어요. 스스로 자기를 변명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인생 책임져 주는 자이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킬 필요가 없는 것이죠. 자, 바울이 왜 변명하지 않았어요? 바울이 왜 일관적으로 이 사람 앞에서도 저 사람 앞에서도 자기가 혹시라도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왜 똑같은 말, 왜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해서 똑같은 그 말을 할 수 있었죠? 자기 인생 자기가 지킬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믿었기 때문에 그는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변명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 믿음, 여러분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스스로 지킬 필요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키려고, 그러다가 결국은 변명 속에 빠지고 불평 속에 빠지고 핑계 속에 빠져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키려고 애를 써요. 그러다 보니까 불신, 신뢰하지를 못해요. 아유, 저 사람 말은 들을 가치가 없어. 이렇게 되어져요. 그러나 우리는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자, 그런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이 지금 세상 가운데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신뢰를 다 잃어버린 그런 처지 가운데 지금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 신뢰를 잃어버렸을까요? 우리가 두말하면서 자꾸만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런 자인데도 불구하고 저 세상 가운데서 자꾸만 그 믿음을 잃어버리고 그저 내가 내 스스로 나를 지켜나가려고 그렇게 하다가 조금만 실수하면 자꾸만 변명하고 저 사람 때문이라고 하면서 불평하고 하면서 남한테 자꾸만 떠넘긴다는 거죠. 바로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졌을 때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깨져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야, 너희들 왜 그랬어? 라고 하니까 아, 저 여자 때문에, 저 뱀 때문에 라고 하면서 자꾸만 핑계를 대요. 떠넘겨요. 불평을 해요. 자, 이게 바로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잃어버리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모습이 되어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회복되어지길 원합니다. 무엇이 회복되어져야 됩니까? 세상에 나가서 막 용기 있게 담대하게 이것이 회복되어져야 된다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나 책임져 주신다. 이 믿음이 회복되어지면 우리는 세상에 어느 곳에 가든지 어떤 사람 앞에 있든지 우리는 변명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 되어지고 오직 진리를 오직 진리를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정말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나 지켜주신다 라고 하는 이 믿음, 오늘 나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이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세상 가운데 변명하지 않고 세상 가운데 남 탓하지 않고 살아가는 정말 진리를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의 말을 들을 가치를 깨닫게 되어지고, 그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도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예요. 우리 가정에서 가족들이 여러분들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신뢰합니까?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정말 그리스도인이라서 저렇게 신뢰가 가. 이렇게 대우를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에휴, 저 교회에서는 잘하는 척 하는데 집에서는 왜 저 모양이야? 이렇게 신뢰를 잃어버린 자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가 신뢰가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진다. 하나님이 나 지켜준다. 이 믿음이 회복되어질 때 가정 안에서 신뢰되어지는 그런 부모가 되어질 수 있고, 또 이 사회 가운데 신뢰되어지고 우리 말을 들을 만한 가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믿음에 대한 회복, 하나님이 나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그 회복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기도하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